과거에 머무르시겠습니까? 미래로 나아가시겠습니까? 이 양향자 대충 수습하고 대충 봉합하지 않겠습니다. 잘라낼 것은 단호히 잘라내고 정리할 것은 명확히 정리하겠습니다. 책임질 사람들은 반드시 책임지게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당에 필요한 것은 두려움 없는 혁신입니다. 오직 그 용기 있는 도전만이 이 깊고 어두운 패배의 골짜기에서 국민의힘을 구해낼 수 있습니다. 양향자가 유능한 경제정당, 매력있는 전국정당, 연전연승의 최강정당으로 만들겠습니다. 위기의 국민의힘을 반드시 구해내겠습니다. 여러분의 한 표 경제해 주셨죠? 혁신해 주셨죠? 여러분의 현명한 판단을 믿습니다. 모두를 통하게 하는 양도채 양향자 여러분의 일꾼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양향자 후보 말씀 감사합니다.
세 번째는 최수진 후보입니다. 영상 보시죠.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최수진입니다.
저는 불과 선거 시작 전 최수진이란 이름조차 모르셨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저 최수진을 이 자리에 세우신 분들은 바로 당원 동지 여러분입니다. 정말 선거 기간 동안 많은 분들께서 저와 함께 해주셨습니다. 여러분의 성원과 사랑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여러분의 성원, 당을 사랑하는 마음 앞으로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저 최수진이 앞장서서 변화와 혁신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여러분, 당원을 위한 국민의 힘, 희망이 되겠습니다. 청년을 위한 미래의 등불이 되겠습니다. 이재명 정권과 싸워 승리하는 정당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다음 네 번째 김태우 후보입니다. 먼저 영상부터 보시죠.
조국 저격수 김태우, 문재인처럼 이재명 정권도 교체하겠습니다. 수많은 범죄 혐의 재판 뒤로 전향하는 이재명 정권을 신속히 이끌어내겠습니다. 최고위원은 김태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재명 정권을 박살낼 김태우 인사올립니다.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이번 전당대회 기간 내내 저는 굉장히 행복했습니다. 여러분의 과분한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의 열망을 받습니다.
불의한 조국, 윤미향 이런 파렴치한 범죄자들을 풀어주는 무도한 이재명 정권을 끝장내달라는 여러분들의 염원을 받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초지일관 저는 이재명 정권을 박살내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어떤 결과가 나더라도 저는 끝까지 이재명 정권을 박살내는 최강 공격수로서의 역할을 끝까지 완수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하여 우리의 가죽을 벗기는 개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재명 정권의 가죽을 벗겨버리는 개혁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김태우 후보 말씀 잘 들었습니다.
다섯 번째 김민수 후보입니다. 영상 함께 보시죠.
자, 하나, 둘, 셋.
아빠 화이팅!
여러분의 러닝메이트 김민수 반갑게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국민의힘이 대한민국이 짙은 어둠 속에 있었습니다. 저 김민수 지난 한 달 전당대회에서 작은 희망의 빛을 보았습니다. 국민의힘을 지키려는 여러분들의 뜨거운 가슴을 보았습니다. 대한민국을 지키려는 여러분들의 뜨거운 열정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국민의힘 이대로 무너져도 되겠습니까? 우리 대한민국 이대로 무너져도 되겠습니까? 여러분, 언젠가 싸워야 되고 누군가 싸워야 되면 저 김민수가 싸우겠습니다. 언젠가 싸워야 되면, 누군가 싸워야 되면 저 김민수와 함께 싸우시겠습니까? 우리 다시 일어섭시다. 당원 여러분, 저 김민수와 함께 일어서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다음 여섯 번째 손범규 후보입니다. 영상 만나보시죠.
손범규 화이팅!
화이팅!
최고위원 화이팅!
범규 화이팅!
손범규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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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위원회 손범규 화이팅!
최고위원 화이팅!
최고위원회 손범규 화이팅!
화이팅!
국민의힘 당원 여러분, 힘드시죠? 국민의힘의 새로운 희망 누구입니까? 잘 안 들립니다. 모두 싸우자고 얘기하죠. 뭘로 싸웁니까? 여기 계신 우리 당원 여러분, 앞장서달라고 등 떠밀면서 그렇게 싸울 겁니까? 아니죠. 국민의힘의 주인은 여기 계신 당원입니다. 맞죠? 여러분, 이순신 장군이 그랬던 것처럼 지도자는 비전이 있어야 되고 희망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 지도자 누구입니까? 여러분, 손범규는 싸우지 말자고 했습니다. 장동혁 후보든 김문수 후보든 안철수 후보든 조경태 후보든 누가 돼도 우리 당을 화합하자고 했습니다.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 송범규는 혁신하겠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혁신합니까? 당원이 주인이 되는 모두가 한마음이 될 때 혁신할 수 있습니다. 송범규는 소통하고 승리하겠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말로만 하는 정치, 선동의 정치 끝내고 지도부와 국민의힘이 하나가 되는 그런 국민의힘 만듭시다. 누가 앞장선다고요? 송범규가 앞장서겠습니다.
네, 송범규 후보 말씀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일곱 번째입니다. 김근식 후보입니다. 영상 함께 보시죠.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제가 한 달 동안 전당대회 선거운동 치렀는데 목소리가 아직 낫지 못했습니다. 다른 분들과 달리 소리를 지르지 못하게 된 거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출마 선언 이후 지금까지 앞만 보고 달려왔습니다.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기도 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억울하고 화도 나고 참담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오늘 다 끝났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후보님들, 당원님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공통으로 합의하는 세 가지 과제가 있습니다. 첫째는 뭉치자, 이제 싸우지 말자, 하나가 되자입니다. 두 번째는 저 무도한 이재명 정권과 제대로 싸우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대로는 안 된다, 혁신하자, 변화하자입니다. 세 가지 과제, 혁신, 대여투쟁, 내부 통합, 이 세 가지 토끼를 우리는 이제 여러분